안녕하세요. 더좋은집 박정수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가격 인하 소식과 도보로 각종 생활권을 누릴 수 있는 신축 단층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기도 여주시 산북면 상품리입니다. 오늘 현장은 앞서 소개해 드렸듯이 이 도보로 각종 생활권을 전부 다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 산북면 메인 생활 인프라가 이 상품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마트를 비롯한 기타 관공서들이 모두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따라서 차량 없이도 편안하게 모든 각종 생활 인프라를 누릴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현장 최초 분양가 5억 1천만 원에서 4천만 원 인하된 4억 7천만 원에 새롭게 책정이 되었고요. 총 대지 면적 140평에 도로지분 15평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건축물 35평짜리 단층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아주 튼튼하게 잘 지은 주택이거든요. 오늘 영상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현장에 대한 자세한 인프라는 잠시 후에 나오는 매물 정보란 참고 부탁드리고요. 저는 바로 외부로 나가서 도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보시죠. 네, 오늘 현장에 도로로 나와봤는데요. 자, 우선 가지도로, 아스팔트로 깔끔하게 포장이 되어 있는 4m 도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오늘 현장이 현재는 개별 정화조를 쓰고 있지만 이 너머까지는 모두 오폐수가 직관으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 내년에 지금 예산을 잡아놨다고 하니까 오수 관로는 모두 다 연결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점은 꼭 참고를 부탁드리고요. 자, 이 도로 폭이 조금 작다고 느껴질 수는 있는데, 자, 오늘 주택이 이 도로를 딱 세 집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초입에 있는 집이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이고, 이 안쪽으로 두 채가 더 들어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두 집은 전부 다 5억 1천만 원일 때 분양이 되었던 집이에요. 그래서 이 마지막 한 집은 조금 싸게 기회를 잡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대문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튼튼한 철제 대문 시공이 되어 있고 양개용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안쪽에 저희가 지금 차량을 한 대 대놨는데 이런 식으로 문을 열고 안쪽까지 주차하시면은 가로로 됐을 때 최대는 4대까지도 충분히 주차가 가능한 아주 넉넉한 주차장 확보가 잘 되어 있고, 도보로 들어왔을 때는 옆에 있는 쪽대문 이용하셔가지고 주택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구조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안으로 한번 쭉 들어가 볼게요. 자, 주차 공간까지 전부 다 아스콘 포장이 깔끔하게 되어 있고, 이 경계석 너머로는 우리 집에 이제 마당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뭐 반려동물이 밖으로 튀어나갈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은 이 경계석 위쪽으로 조그맣게 펜스를 하나 더 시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입맛에 맞게 잘 사용을 해보시고, 첫 집이라 그런지 옆에는 현재는 주택이 들어가 있지만 이 너머에는 주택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좀 프라이빗하게 우리 집 마당을 사용할 수 있다 보시면 되겠고, 앞쪽에 있는 디딤석을 따라 쭉 들어가시면은 전실로 이동할 수 있고, 그 옆에 너머에는 관목도 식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건물 측면부에도 공간이 많이 남아 있는데 필요하시면은 뭐 증축이나 창고도 충분히 놓을 수 있습니다. 오늘 주택은 계획관리구역이라 건폐율 아직 여유가 남아있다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에는 부동수전도 튼튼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고, 위쪽에도 튼튼한 화강석으로 테라스가 시공이 되어 있는데, 자, 석재 데크가 확실히 널찍하게 형성이 되어 있어서 위쪽에다가 캐노피 시공하시면은 저 안쪽까지 아주 넉넉한 크기로 시공이 가능할 것 같아요.
정식적으로 허가를 받아서 뭐 썬룸 이런 거 시공하셔도 좋을 만한 그런 데크 공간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눈에 띄는 거는 마감재인데요. 자, 여기서 보니까 두께가 한 20cm 정도 돼 보여요. 여기 이제 상가에만 들어갈 법한 대리석을 써주셨고, 그리고 좌우로는 라임스톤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아주 두툼한 두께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마감재는 전혀 비용을 아끼지 않았다는 점 확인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지붕도 튼튼하고 내구성 좋은 Spanish 기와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오늘 주택은 경량 철골조로 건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전실 앞에도 공간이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포치도 약 2m 정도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안쪽까지는 눈비 피해 없이 사용이 가능하겠고요. 한쪽에는 이제 비디오폰 시공이 잘 되어 있고, 도어 같은 경우에는 결로에 강한 복합 수지 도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도 약간 이렇게 앤틱한 느낌의 유리가 설치가 잘 되어 있네요. 자, 디지털 도어락도 확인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문을 열자마자 방충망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 설치되어 있는 거는 제공되는 옵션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전실 사이즈 상당히 넉넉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우선 화면상 오른쪽으로 신발장이 총 5칸이 들어가 있어요. 가운데는 전신경으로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전신거울 따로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바닥으로는 띄운 시공까지 넉넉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겠습니다. 워낙 크기가 넓기 때문에 반대쪽에 뭐 벤치형 수납장 추가적으로 놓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앞쪽에는 이런 식으로 실내를 벗어서 놓을 수 있게끔 어느 정도 단차도 잘 주셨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삼연동 도어가 이게 자동문이에요. 지금 저희가 스위치를 꺼놨는데 아무래도 무거운 짐 들고 들어오실 때 문이 자동으로 열리면은 조금 더 편안하게 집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실내 공간 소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로 들어와 봤습니다. 오늘 주택 실내 면적 35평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자, 자동문 같은 경우에는 앞에가 또 센서가 들어가 있어요. 손만 가까이 대면 자동으로 열리게끔 구성이 되어 있고, 반대쪽으로는 비디오폰이랑 그리고 스위치, 그리고 온도 제어기까지 확인이 가능하겠습니다. 저희 좌측으로 침실 2개가 들어가 있고 카메라가 위치한 곳에 공용 욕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들어오시면은 자, 가장 안쪽에 이제 마스터룸이 있고 제 좌측으로 널찍한 주방부, 그리고 그 너머로 거실이 자리 잡고 있는 LDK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창 기준으로는 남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현재 시간이 지금 1시가 훌쩍 넘었기 때문에 해가 살짝 꺾였습니다. 하지만 오전 시간대에는 해가 굉장히 잘 들어오는 그런 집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창호는 독일식 삼중유리 시스템 창호 되어 있습니다. 틸팅 기능이 있어서 지금도 위쪽에는 문이 살짝 열려 있거든요. 바람이 많이 부는 날은 이렇게 문을 열어놓으면 시원하게 생활할 수 있는 그런 거실로 형성이 되어 있고, 위쪽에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바닥은 헤링본으로 강마루까지 아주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 지금 소파가 DP가 되어 있는데, 자, 요거는 뭐 필요하시면은 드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소파 뭐 굳이 필요 없이 앞에 비치되어 있는 요 디스플레이 상품 그냥 받아서 사용하시면 되겠고, 아트 월도 보시면은 크기가 상당히 넉넉하고요. 특히 아트 월 너머 쪽으로는 주택이 없기 때문에 누가 우리 집을 이렇게 들여다보지 않고 앉아서 밖에 있는 푸릇푸릇한 이런 산도 바라볼 수 있게끔 배치가 아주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반대쪽을 볼게요.
자, 주방 사이즈도 상당히 넉넉하고요. 가운데는 아일랜드까지 기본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무릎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앞에 있는 취사시설 옆쪽으로는 식탁 대용으로 쓸 수가 있고요. 이격도 상당히 넓기 때문에 추가적인 식탁도 앞쪽에다가 충분히 배치 가능하겠습니다. 3구짜리 인덕션 시공이 되어 있어요. 위쪽에는 아일랜드 후드가 있는데 대면용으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족들과 뭐 소통을 하거나 앞에 있는 TV를 보시면서 이렇게 요리를 할 수 있게 구성이 잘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렌지랑 밥솥 놓을 수 있는 하부장 시공이 꼼꼼하게 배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냉장고 놓을 수 있는 수납장 총 2칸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 깊이가 상당히 깊어요. 키친핀 말고 용량 큰 냉장고도 2대 충분히 수납 가능하다 보시면 되겠고요. 위쪽으로는 잘 안 쓰시는 물건들 보관하시라고 상부장까지 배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너머에 있는 장도 시공이 많이 되어 있는데, 자, 이쪽은 또 시스템 망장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까지 깊숙하게 공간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조미료를 여기다 보관하시면 아주 많이 넣어놓고 사용이 가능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설거지할 수 있는 이제 싱크대, 사각 싱크볼 들어가 있고요. 위쪽으로는 무광 약간 골드 프레임의 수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좌우로 조리할 수 있는 공간이 넉넉하게 배치가 잘 됐기 때문에 여기는 뭐 주방 가전뿐만 아니라 한쪽에서 요리하실 때도 조금 넉넉하게 편안하게 이렇게 요리할 수 있는 공간 배치되어 있고요. 창호도 마찬가지로 틸팅 기능이 있고 이 창 높이가 높아가지고 전혀 답답하지 않게끔 이런 창도 배치를 아주 잘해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위쪽으로도 깨알같이 수납장을 넣으셨는데 솔직히 가정주부분들 여기 손이 좀 안 닿을 수 있어요. 근데 뭐 이케아 같은 데 가면은 3단으로 되어 있는 이런 발판 판매하거든요. 그런 거 밟고 올라가셔가지고 잘 안 쓰시는 물건들 위에다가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그 옆쪽으로 다용도실 들어가 있습니다. 다용도실 상당히 높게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야, 이 안쪽까지 일단 깊숙하게 잘 들어가 있는데 가장 안쪽에 수전이 들어가 있거든요. 자, 여기는 이제 세탁기 직렬로 놓으시면 쓸 수 있는 공간이 훨씬 늘어난다 보시면 되겠고, 세탁기 놓으시고 뭐 옆에다가 건조기도 충분히 배치 가능하겠습니다. 한 켠에는 또 보일러가 시공이 되어 있어요. 특히 이 중간에는 수납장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 여기도 지금 상판이 다 시공이 되어 있어서 만약에 뭐 냄새나는 요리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가스레인지 같은 거 하나 갖다 놓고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위쪽에도 창도 큼직하게 빼셨기 때문에 문 열어놓고 뭐 생선을 굽거나 이렇게 했을 때 냄새가 바로 나갈 수 있게 구성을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자, 앞쪽에도 공간이 많이 남아서 여기도 이렇게 팬트리 같은 거 짜놓고 부식 같은 거 보관할 수 있는 공간으로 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동선상 제가 제일 옆에 있는 이제 마스터룸을 먼저 보고 다시 반대쪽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실히 안방이라 그런지 방 크기 상당히 크게 잘 들어가 있어요. 자, 왜냐면은 지금 저희가 사이즈를 여기서부터 쟀긴 했는데 이 붙박이장이 있음에도 이 방 크기가 이렇게 큼직하게 잘 나옵니다. 거실과 마찬가지로 남동향으로 창도 큼직하게 잘 빼주셨고, 마찬가지로 창호 전부 다 독일식 3중 시스템 창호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위쪽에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마찬가지로 들어가 있고요. 반대쪽에는 각각 온도 제어기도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옆에는 또 화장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안쪽에 이렇게 여분의 화장품도 보관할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고, 자, 위쪽에 조명도 이렇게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의자만 갖다 놓고 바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가 마스터룸인 이유는 안쪽에 드레스룸이랑 또 부부 욕실이 들어가 있는데 드레스룸도 오픈되어 있지 않고 이렇게 포켓 도어로 어느 정도 공간을 분리해 놓고 사용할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도 시스템 행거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버려지는 공간 없이 디귿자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데일리 옷들을 보관한다고 하셔도 상당히 많은 의류들을 보관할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고, 자, 이런 수납장도 안쪽에 이제 뭐 벨트 같은 거 놓을 수 있는 수납장으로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그 옆쪽으로 부부 욕실을 만나볼 수 있겠는데요. 욕실도 상당히 깔끔하게 시공 잘 되어 있네요. 우선 전면부에 아기자기한 세면대랑 그리고 비데 설치되어 있는데 전부 다 제공되는 옵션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 뒤쪽으로는 선반대도 시공이 아주 잘 되어 있고요. 공간 활용을 위해서 거울형 수납장 시공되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는 샤워 부스 시공이 되어 있는데 슬라이드로 시공이 되어 있고 이런 프레임이 전부 다 골드톤으로 약간 화사한 느낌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안쪽 공간 아주 오밀조밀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는데, 자, 여기는 목욕탕 가면은 이렇게 앞에다가 의자 같은 거 하나 갖다 놓고 이렇게 샤워할 수 있게끔 선반대 하나 시공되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앉아가지고 샤워하시기 굉장히 좋습니다. 어르신들은 이런 거를 오히려 더 좋아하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안방까지 보여드렸고 다음 공간 소개를 위해서 반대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전실 들어오셔서 우선 안쪽에 침실 두 개가 있는데 가장 안쪽에 욕실을 보여드릴게요. 자, 욕실 앞쪽에도 데드 스페이스 공간 확인이 가능합니다. 여기도 수납장 같은 거 하나 시공해 놓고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확실히 안방 욕실보다는 조금 더 넉넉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드웨어는 비슷하지만 세면대는 조금 더 와이드해졌고요. 카운터형 세면대이기 때문에 아래쪽에도 물건을 보관할 수 있는 수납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비데는 마찬가지로 잘 들어가 있고 뒤쪽에는 하드웨어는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달라진 점은 샤워부스 위쪽으로 휴젠트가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제 겨울철에 뽀송뽀송하게 말리거나 아니면 샤워 전에 욕실을 조금 데필 수 있는 그런 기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뒤쪽에 샤워부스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 안쪽도 선반 낮게 시공이 되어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앉아서 샤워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남은 침실 두 공간 차례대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우선 오른쪽 침실부터 한번 볼게요. 자, 이쪽 침실은 이제 서쪽으로 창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제 오후 시간대라 해가 잘 들어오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각각 온도 제어기, 그리고 붙박이장도 슬라이드장으로 한 10자 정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공간 넉넉하게 잘 들어있기 때문에 작은 방이지만 아주 큼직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침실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너머에 있는 침실도 상당히 넉넉하게 잘 들어가 있어요. 자, 여기는 이제 거실과 마찬가지로 남동향으로 들어가 있고, 아쉬운 점은 여기는 붙박이장이 없습니다. 대신 이 침실이 조금 더 커졌기 때문에 사용할 수 있는 면적은 조금 더 넓어졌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각방 온도 지역이 반대쪽에 있습니다. 창 위쪽으로는 현재 블라인드가 전부 다 시공이 되어 있는데 설치되어 있는 것들은 전부 다 주고 가신다고 하니까 이런 것도 그냥 옵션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오늘 경기도 여주시 산북면 상품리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자, 이번에 가격이 인하가 되었습니다. 4천만 원이 작은 돈은 아니지만 이제 분양가가 워낙 좀 큼직하다 보니까 그렇게 체감이 안 되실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 상품리 같은 경우에는 이 산북면에서도 지가가 가장 높은 동네로 유명하기도 하고요. 여기는 이제 경기도 광주 곤지암이랑 딱 붙어 있는 산북면이에요. 영동고속도로 타고 이제 원주 쪽 가실 때 제일 먼저 만나볼 수 있는 그런 여주라고 생각해 주셔도 좋겠는데요. 따라서 여기는 이제 동곤지암 IC도 4.4km 정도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 제2영동고속도로 이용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각종 생활권을 전부 다 도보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차량 없이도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 연세가 있으셔서 운전하기 좀 어려우신 이런 어르신이 사시기에는 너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은퇴하고 오신 가족분들도 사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서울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도심에서 멀지 않은 그런 전원주택 찾으시는 분들께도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주택이 좀 가격이 무겁다 하시면은 여기서 조금만 더 가시면은 금사면 쪽에도 같은 건축주분이 지은 집이 있어요. 거기에는 지금 3억 중반대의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 나오시면 오늘 주택가 그리고 좀 더 저렴한 주택 두 군데 모두 두루두루 살펴보실 수 있게 저희가 준비를 해 놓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내용은 영상 더보기에 잘 기재가 되어 있고요. 다른 궁금하신 사항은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더 좋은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